앞으로는 내가 원하는 요리를 직접 프린트해서 뽑아서 먹는 시대가 올 거다라는 예측도 있어요.
오, 네.
그만큼 이제 재료를 넣으면 이 프린트기에서 음식을 해주는 거죠. 만들어주는 거죠. 이렇게 쓰리디로.
아, 진짜요?
네네. 그래서 일본에서는 초밥집에서 이미 그 초밥을 쓰리디 프린팅으로 뽑아서 판매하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영양제도 우리 매일의 컨디션이 달라지잖아요. 그래서 아침에 내가 뭐 피검사를 했다. 그래서 나한테 맞춤형 그 영양제가 쓰리디 프린팅에서 뽑아져서 매일 먹을 수 있는 그런 시대가 곧 올 거다라는 예측도 있어요. 인간의 욕망 중에 하나가 먹는 거기 때문에 결코 사양 산업으로 갈 수 없는 게 식품 먹거리 산업이라고 생각해요.
알고잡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식품회사 연구실에서 선임연구원으로 계신 박민정 선생님 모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잠깐 부탁드릴게요.
<laughs> 아, 네, 저는 식품회사에서 선임연구원으로 근무하고 있는 박민정입니다.
오, 자, 제가 이제 식품회사 분도 처음 배웠지만 연구원도 전 처음이거든요.
음, 아, 진짜요?
네, 식품회사 연구원은 뭔가요?
네.
어떤 직업인가요?
일단은 식품을 전공을 했고, 그래서 식품회사에서 왜 여러분들이 많이 드시는 제품, 이렇게 신제품 연구하는, 말 그대로 신제품을 개발하고 뭐 기존 제품을 보완하고 식품 제품에 관해서 연구하는 그런 직업입니다.
어, 그러면 이제 저희가 이제 라면을 예로 들었을 때 라면 스- 그 스프 있잖아요.
아, 네네.
뭐 이런 거를 뭐 만든다든지 뭐 그런 일인가요?
네네. 네, 맞아요. 그 안에 있는 레시피 배합을 만드는 거죠.
아, 그렇구나.
신제품 라면이 나왔다. 이번엔 매운맛이다.
어.
그러면 그 매운맛 단계를 여러 차례 실험해서 그런 레시피 기준을 정하는 거죠. 네.
와, 나 저 이런 직업 너무 만나보고 싶었어요.
아, 진짜요?
네, 너무 궁금하고 너무 신기하거든요.
<laughs> 네.
그걸 어떻게 만들어내나. 자, 오늘 한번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지금 보니까 십육 년 차세요.
네.
식품회사 연구실에서는 어떤 일을 하세요?
식품회사 들어가면 내가 연구하고 싶은 걸 하기보다는 그 회사에서 연구하는 주제가 있죠. 그럼 그 주제가 떨어지는 대로 연구를 하기 때문에 사실 주체적으로 뭐를 하기는 조금 힘들긴 해요.
아,
만약에 내가 창업을 한다 그러면 이제 제가 원하는 걸 할 수 있죠. 요새 특히 뭐 비건 쪽으로 창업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그쵸.
비건 관련 소스 창업하시는 분도 많고, 또 저 같이 공부한 친구는 반려동물 식품.
아,
네, 요새는 반려동물 식품도 엄청 시장이 너무 많이 커져가지고, 네, 반려동물도 요새 유기농 먹이시잖아요.
장난 아니에요. 아니, 저보다 더 좋은 거 먹는 것 같은 기분이 드는 거예요.
<laughs> 네, 맞아요. 네.
와, 진짜 완전 유기농으로 다 쓰고 고가이고 어, 퀄리티가 와, 웬만한 사람 먹는 거 저리 가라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어, 네. 사람이 먹을 수 있는 등급으로 만들어요.
와.
네, 정말 사람이 먹어도 됩니다, 이제는.
어, 어. 아, 그러면 식품회사 연구원은 자체적으로 내가 뭘 만들고 싶다 해서 막 만들 수 있는 건 아니네요.
밀키트 만드는 회사에서는 원하는 밀키트는 만들 수 있는데 소스를 만드는 건 좀 아니죠. 그런 식인 것 같아요. 저는 소스 회사거든요. 그래서 제가 원하는 좀 트렌드한 소스를 만들 수 있어요. 그런 식으로는 만들 수 있는데 갑자기 제가 저는 밀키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러면 거기 제반 시설이 없으니까.
아, 그럼 대표님은 이제 소스 회사니까 내가 이런 소스를 만들어 보겠어.
네.
이번엔 뭐 국수에 약간 칼칼한 맛과 단맛을 뭐 한 어떤 소스를 만들겠어. 그럼 그건 만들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렇다고 무조건 백 퍼센트 제품화가 되진 않죠. <laughs> 하지만 네, 얼마든지 만들어 보고 그게 정말 괜찮고 시장, 시장 반응 테스트를 했을 때 괜찮다 하면 정말 제품화가 돼서 나올 수 있는 거죠.
아, 아. 여기서 혹시 특별히 재미있는 일 있으셨을까요?
어, 연구하면서요.
아, 네, 연구하시면서.
음, 저희가 주로 제가 트렌드를 잡아서 제품을 새로 만드는 경우도 있지만 다른 식품회사에서 의뢰를 받아서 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거든요. 이런 제품의 컨셉을 개발을 하는데 여기에 맞는 특정한 소스를 좀 맞춤형으로 만들어줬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하는 경우가 있는데, 최근에 저도 채식에 좀 빠져 있거든요. 되게 고기 좋아하는데 채식을 많이 하려고 하고 있는데 그 채식 하시는 회사에서 비건 스팸을 만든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야채를 베이스로 해서 그 유기농 야채를 농축해서 만든 그 소스를 개발해서 드렸는데, 그게 보통 이제 채택되는 일 년 정도 걸리거든요. 근데 그거는 거의 삼 주 만에 채택이 돼서 지금은 시중에 시판돼 있어요.
어우, 벌써.
그렇게 바로 결과가 눈에 보이면 사실 너무 재밌어요. 보람도 있고.
오. 아, 그거는 근데 바꿔 말하면 대표님이 그냥 만들어서 음, 했어도 좋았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저희 회사에 스팸을 만드는 기술이 없다 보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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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렇구나. 비건 스팸 괜찮네요. 음, 음. 식품업에도 길이 많이 있잖아요. 뭐 식당 창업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밀키트 같은 거를 개발한다든지 있는데 특별히 이제 연구실의 이 길을 선택한 이유가 있을까요?
사실 식품 전공하신 분들이 다양한 곳으로 가시거든요. 화장품 회사로도 가시고요. 화학 쪽도 많이 배우기 때문에, 그리고 뭐 건강 보조식품 만드는 데로도 가시고 제약회사도 가시고 많이 가시는데, 저는 일단은 제가 먹는 걸 되게 좋아해서 식품을 <laughs> 전공을 해서 연구원이 되고 싶었기 때문에 직접 먹는 걸 만들고 싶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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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도 이제 만들어 보고 싶다는 생각은 저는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음. 사람마다 이게 생각이 다른 게 진짜 재미있는 것 같아요. 네. 이 업계에 혹시 급여는 어느 정도 될까요?
어, 사실은 예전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속설이 있어요.
어.
식품은 박봉이다.
아! 안 되는데!
<laughs> 근데 실제로 정말 그랬어요.
<laughs> 어.
좀 그랬는데 지금은 왜 최저시급이 있잖아요.
어, 맞아요.
네, 지금은 비슷할 것 같아요. 다른 직업들이랑 사실 뭐 많은 데보다는 많진 않겠지만 아이티나 이런 데 워낙 좀 상대적으로 높은 데는 제가 그런 데 연봉은 잘 모르겠네요.
음, 음, 음. 음, 음, 음. 그쵸. 음, 음.
하지만 네, 그냥 평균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평균 정도면 이제 보통 첫 연구원, 선임 연구원까지도 시간이 걸리잖아요.
아, 그렇죠.
몇 년 정도 걸리죠?
어, 저는 한 십오 년 정도 되- 걸렸던 것 같아요.
아. 그럼 처음에 연구원으로 입사를 딱 했을 때 어느 정도 선이에요?
아, 네. 아, 금액을요?
네. <laughs> 어, 실제로.
<laughs> 아, 실제로요. 근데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삼백만 원 초반대였던 것 같은데요.
네. 아, 그럼 연봉으로 따지면 한 사천 정도 되고, 그리고 선임 연구원까지 십오 년 정도 달렸을 때 연봉은 네.
음. 네, 맞아요.
어느 정도일까요? <laughs> 어, 연봉 뭐 일억 정도 가는 건가요?
<laughs> 아, 진짜로요? 아, 아, 어, 그렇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러신 거죠.
네. 저는 아니지만 아직, 저는 아직 갈 길이 멀지만, 네.
아. 어.
저 친구 중에서 실제로 선임 달고, 네. 아니에요. 이러면 너무 심한 것 같아요.
아, 뭐가요?
<laughs> 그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laughs> 아, 아니야? 그러면 뭐 팔천?
<laughs> 네, 팔천, 구천.
구천? 뭐 이 정도?
그 고언절이었던 것 같아요.
음. 아, 그래요. 어, 그것도 보통 아니에요.
네. 음, 근데 워낙 네, 선임 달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네. 아. 자, 이제 그 회사 얘기를 좀 해볼게요.
네.
그 지금 주식회사 대왕이라는 회사에서 네, 선임 연구원으로 일을 하시고 계시는다고 알고 있는데요.
맞아요. 네.
회사 자랑 부탁드릴게요.
아, 저희 회사는 일단은 천구백육십칠 년에 회사가 설립이 돼서 오십팔 년, 구백육십칠 년, 네, 올해로 오십팔 년이 됐어요.
음. 잠깐만요. 천구백육십칠 년, oh my god. 네.
이미 거기서 네, 모든 걸 설명해 준다라고 생각해요.
아, 그쵸.
웬만한 노하우와 기술력과 힘이 없으면은 이 긴 세월을 이어갈 수 없다라고 생각해서 저도 그 부분에 되게 자부심이 있고, 저희 회사 모토가 장인 정신이거든요.
음. 오.
저희 회사는 육수를 만드는데 특출난 기술력이 있고 특허 기술을 가지고 있는 회사인데, 이 육수를 보통 다른 데서는 식품회사에서는 다양한 요리를 조미해서 제품을 만드는데 저희는 숙성 육수를 만들어서 삼백 일간 숙성하는 시간을 거쳐요.
음. 네.
그러니까 이게 하루아침에 뚝딱 만드는 게 아니라 그 삼백 일 동안 정말 장인 정신으로 한 공정 한 공정에 정성을 기울여야지만 제품이 생산이 되고 있고, 저희 전 직원이 다 거기에 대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숙성 육수는 저희가 이제 시중에서 만나볼 수 있는 건가요? 아니면 이게 대기업으로 나가는 건가요?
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유수한 대기업의 제품의 그 키 베이스로 들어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 인텔 인사이드 한참 컴퓨터는 애플 브랜드인데 이 안에는 우리 거 들어갔다.
음, 음, 음.
근데 저희도 신제품으로 딱 출시가 되면 이 제품 어디 들어가요?
아.
전 직원이 물어봐요. 왜 물어보냐면 그 제품 살려고.
음.
우리 제품 베이스로 쓰니까 여기 좋은 제품이겠네요. 그거 주세요. 알려주세요. 그래서 리스트를 서로 다 공유해서 같이 그 제품 공동 구매도 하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오, 그러시구나.
그래서 그 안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시중에 뭐 장국이 있다. 그러면 장국에 있는 그 베이스 제품을 저희가 농축해서 납품하는 게 메인이에요.
지금 이제 세상이 되게 빨리 변하고 있잖아요.
네네.
뭐 에이아이 시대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쌀을 소비 안 하는 문화이기도 해요. 요즘 이제 쌀 안 먹잖아요, 좀.
맞아요.
그리고 밀키트 시장이 엄청 성장을 하고 있고, 밀키트 없이 못 살 정도로 지금 엄청 거대하게 크고 있는데, 지금 하고 계신 일에서 주목할 만한 어떤 변화 이런 게 있을까요?
네. 맞아요. 원래 식품이 가장 보수적인 집단으로 유명하거든요. 근데 식품에도 요새 푸드테크라고 새로운 이제 바람이 불기 시작했어요.
네.
한 이, 삼 년 전부터. 그래서 엄청 이 푸드 쪽에도 스타트업 하시는 분들도 많고 되게 많이 분위기가 약간 진짜 실리콘밸리구나 여기가, 저는 그렇게 생각할 정도로 변화의 바람이 엄청 빨리 불고 있어요. 특히나 요새는 대체육 관련된 시장 엄청 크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 배양육, 그 세포를 이용해서 고기를 만드는 거, 아니면 쓰리디 프린팅이 또 되게 각광받고 있는데, 앞으로는 내가 원하는 요리를 직접 프린트해서 뽑아서 먹는 시대가 올 거다라는 예측도 있어요.
네네네.
그만큼 이제 재료를 넣으면 이 프린트기에서 음식을 해주는 거죠. 만들어주는 거죠. 이렇게 쓰리디로.
아, 진짜요?
네네. 그래서 일본에서는 초밥집에서 이미 그 초밥을 쓰리디 프린팅으로 뽑아서 판매하는 곳이 있어요.
정말요?
네네. <laughs>
그러면 우리도 뭐 할 수 있는 게 있겠네요?
네. 그래서 앞으로 영양제도 우리 매일의 컨디션이 달라지잖아요. 그래서 아침에 내가 뭐 피검사를 했다. 그래서 나한테 맞춤형 그 영양제가 쓰리디 프린팅에서 뽑아져서 매일 먹을 수 있는 그런 시대가 곧 올 거다라는 예측도 있고, 그래서 식품 쪽도 테크가 더해지면서 엄청 많이 활발해지고 있어요. 네.
테크하면 무슨 실리콘밸리의 아이티 기업에만 적용하는 건 줄 알았더니 이제 푸드에도 이렇게 적용이 된다고 하니까 어, 되게 기대가 되는데요.
네, 네. 네. 네, 스타트업도 되게 많아요.
기, 기대도 되고 우려도 되고 뭐 여러 가지가 예, 교차하는데요.
어, 맞아요. 네, 네.
이 식품업계 미래는 어떻게 보고 계세요?
인간의 욕망 중에 하나가 먹는 거기 때문에 음. 결코 사양 산업으로 갈 수 없는 게 식품 먹거리 산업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이제 우리가 지금은 점점 백 세 시대 되면서 치료보다 예방이 또 더 중요한 시대고, 예방을 위해서는 사실 식습관 관리를 빼고는 이야기할 수 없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좀 더 건강한 먹거리에 대한 연구가 계속 이루어지고 그쪽으로 더 많이 발전이 돼서 우리가 평소에 먹는 것만으로도 건강을 충분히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쪽으로 많이 개발이 되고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거다라고 예상하고 있어요.